안녕하십니까. 어, 제일 회 토론대회 진행과 한쪽 진영을 맡은 이동현입니다. 어, 우선은 오늘의 토론 주제는 엉덩이는 한 개인가 두 개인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엉덩이가 두 개다 입장에 어, 저 계념이 이고요. 엉덩이가 하나다 입장에 정승민, 윤현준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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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엉덩이가 하나라고 하시는 이유 한번 들어볼까요?
엉덩이는 하나입니다.
그 자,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이에요.
개소리 하지 말고. <laughs> 자, 코가 하나인가요? 두 개인가요?
코는 하나죠.
그쵸.
네.
어, 엉덩이가
그럼 코는 하나인데 왜 엉덩이는 두 개입니까?
두 개. <laughs> 코는 하나인데 왜 엉덩이 두 개입니까?
자, 반론 들어갑니다. 바로 그냥 가불기 들어갑니다. 자, 왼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라고 부르죠.
아니죠. 둔부라 하죠, 거기.
그것은 엉덩이가 두 개라는 증거입니다.
그럼 귀는 두 개입니까?
귀는 두 개죠. <laughs>
귀는 두 개입니까?
그러면은 입술은 두 개입니까?
입술이요? 더 어려운 토론지.
입술. 자, 생각해 보십시오. 왼쪽 엉덩이라 하나요? 오른쪽 엉덩이?
아, 윗입술, 아랫입술이니까 윗술도 두 개죠.
아, 그렇게 따지면 왼쪽 콧구멍 하나, 오른쪽 콧구멍 하나일까?
제 말은 이겁니다. 콧구멍은 두 개죠. 하지만 코는 하나죠.
아,
어, 인정하시는 건가요? 패배 인정하시나요?
아니죠. 자, 엉덩이, 그 왼쪽 엉덩이라 하지 않죠.
왜 엉덩이가 하나입니까?
왼쪽 둔부, 오른쪽 둔부라 하죠.
뭐가 다릅니까? 그 둔부가 두 개인 건데.
그걸 통틀어서 말하는 게 엉덩이입니다.
아, 엉덩이가 상위 볼더다?
그쵸. 그 한쪽이 엉덩이가 아니에요. 그
그러니까
엉덩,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 두 개, 일부는 두 개라는 걸 인정하신 거네요.
콧구멍에 코, 코마냐.
엉덩이는 붙어있기 때문에 하나입니다.
자, 그 아, 가운데를 가르는 군형이 있습니다. 군형.
아니 위에 이렇게 살,
그럼 잠시만요. 그렇게 따지면 곡, 복숭아는 두 개입니까?
아니, 아니 위에 엉, 엉덩이 뼈, 꼬리뼈 이렇게 해가지고 이어져 있잖아 이렇게.
하나다? <laughs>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복숭아는 두 개입니까? 그러면 두 개 가격에 팔지 왜 하나 가격에 팔아요?
두 개가 포함된 가격입니다.
아, 두 개예요?
두 개 가격이에요.
복숭아가? 아, 복숭아 두 개예요? 아.
자, 엉덩이. 볼기를 맞을 때도 똑같습니다. 엉덩이를 맞을 때 왼쪽 오른쪽을 선택해서 때리지 가운데를 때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 방금 말하지 않았습니까? 볼기.
예.
볼기라는 거예요. 왼쪽 볼기, 오른쪽 볼기. 그걸 통틀어서 엉덩이라는데.
아, 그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게 지금 두 개가 됐다 이거 아닙니까?
아니죠.
왼쪽.
엉덩이 들어봐.
아니죠. 예? 아니, 인정하시지 않았습니까, 방금?
엉덩이는 그걸 통틀어서 엉덩이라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왼쪽 볼기, 오른쪽 볼기. 그건 볼기일 뿐이에요. 엉덩이가 아닌.
엉덩이가 두 개라면 본인 엉덩이로 증명하십시오.
여기서 제가 오 분만, 오 분만 보여드리면 되겠습니까?
내려보십시오. 인정, 할 말 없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다리의 종착지가 엉덩이에요. 다리 몇 개입니까?
다리의 종착지가 엉덩이에요?
다리, 발에서부터 시작해서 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어디로 갑니까?
그렇게 떨어지면 머리가 그러면 끝 아닙니까?
근데 엉덩이를 기점으로 이 배부터는 하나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 엉덩이는 하나네요.
배는 하나.
<laughs>
그래서 엉덩이는 엉덩이까지가 두 개다 이 말입니다.
아니, 제가 계속 말씀드려요. 엉덩이는 그 두 개를 합친 거예요.
자, 자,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예?
자, 치킨 닭다리살이 있습니다. 이 닭다리살에는 엉덩이가 포함되어 있어요. 닭의 엉덩이 아시겠어요?
왼쪽 볼기 두 개죠.
닭다리 몇 개입니까? 엉덩이가 두 개라는 의미예요.
아, 볼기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이제 와서 말을 바꿉니까?
아, 볼기에 집착하지 마시고요. 닭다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닭다리 두 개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종아리만 두 개 나오고 위에는 하나여야지. 그거는 두 개가 나온 거기 때문에 엉덩이가 두 개다 이 말입니다.
아니,
닭은 엉덩이가 하나입니다.
다음 왜 하나입니까? 이유를 대보세요. 나, 타당한 이유를.
그 하나면 하나인 줄 알지. 그 말이.
이거 그냥 어긋장불이네.
<laughs>
이거 그냥 토론의 기본에 안 돼 있어. 이거 이
아니,
말이 많아 말이.
사람들이.
그렇게 따지면 복숭아가 두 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어른이 얘기하는데 말이야. 예 아니오로만 대답하세요.
<laughs>
<laughs> 포카칩 맛있다.
엉덩이란 말의 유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엉덩이라 함은 한 덩이, 두 덩이 해서 엉덩이입니다. 아시겠어요?
네?
자, 한 덩이, 두 덩이, 엉덩이.
그러면은 두 덩이를 엉덩이를 한다고 말하는 거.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고깃집 가서 엉덩이 주세요 하면은 <laughs> 그거를 저한테 보여드리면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면 두근 나옵니다. 아, 고깃집 가서 아, 두 명인데 얼마 시켜야 되지?
엉덩이 주세요 했는데 두 근을 줬다.
엉덩이 시키면 되겠지? 그러면 엉덩이 나옵니다. 근데 만약에 일 인분을 먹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반덩이를 달라.
반덩이 주세요 하면 됩니다.
어, 어...
아시겠어요?
네.
그걸 증명하면 <laughs>
인정하신 거예요, 패배?
네.
아, 하지 맙시다 그냥. 엉덩이가 두 개든 한 개든.
엉덩이가 두 개인 이유 알려드립니다. 자, 방귀를 낄 때 이 방귀가 소리가 나는 이유는 이 두 엉덩이가 마찰을 일으키면 파타타타탁 하면서 소리가 나는 거란 말이죠.
입니다.
박수를 뭘로 칩니까? 손뼉으로 치죠? 손이 두 개니까 박수를 칠 수 있는 거예요. 이 소리가 난다는 건 엉덩이가 두 개니까.
지금 손 하나 있는 사람 박수 못 친다고 지금 비하하는 겁니까?
비하가 아니라 손이 하나인데 박수를 어떻게 칩니까?
저기요. 아, 비하하는 겁니까 지금?
못 치는 건 못 치는 겁니다.
그럼 그 사람은 응원도 못 합니까? 가서?
다른 방법으로 해야죠.
예? 지금 비하하시는 겁니까?
말, 말 돌리지 마세요.
거 비하하시는 겁니까?
예, 인정했습니다.
인정해요? 인정함.
예, 아니요로만 대답하세요.
와, 인...
비하했습니다. 비하했습니다.
예.
야, 아니, 야, 아니. <laughs> 엉덩이가 하나인데 어떻게, 어떻게 소리가 납니까?
<laughs>
저는 여태까지 너무나 많은 팩트를 제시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과거로 이 언어라 함은 모두에게 인정되는 사회성이 있어야 돼. 사람들한테 물어봐. 엉덩이 누가 두 개라 그래? 다 한 개라 그래. 엉덩이 한 개인 거야. 오케이?
뭘 다 그러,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뭘 다 그럽니까?
아, 너는 이제 사회에서 벗어난 아주 그런 사회 도덕적으로 아주 그냥
벤치에 앉을 때, 아, 나 엉덩이 한 짝만 넣어놓자. 이렇게, 어, 같이 앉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동현 씨는 엉덩이 한 짝 해도 두 짝이랑 똑같지 않습니까?
제 엉덩이를 지금
부짐해가지고 그냥, 에?
그렇게 말씀하시면 인정하십니까?
인정하, 인정하세요. 인정하세요.
예, 아니요 하세요.
인정합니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무리를 일으켰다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지금 엉덩이가 크냐 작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엉덩이가 두 개라는 거. 자, 그리고 또 하나 결정적인 이유. 우리한테 꼬리뼈라는 게 있습니다. 꼬리뼈 또한 엉덩이를 두 개로 나누는 아주 중요한 지표죠.
꼬리뼈야말로, 응? 엉덩이가 하나라는 반증이죠.
왜, 왜 그렇습니까?
꼬리뼈로 인해 이어져 있으니까.
아, 합체 연결고리다?
그렇죠.
오, 납득이 좀 가네.
<laughs> 어? 인정하십니까? <laughs> 인정하십니까?
어, 아, 이건 제가 한 방 먹은 걸로 하겠습니다. 어, 인정이 좀 되네요.
<laughs> 아, 그러면 원, 엉덩이 하나 인정하십니까?
하, 엉덩이는 두 개인데 이거 표현할 방법이 없네.
엉덩이. 본인 엉덩이를 증명해 주시죠.
그 본인 엉덩이 내려서 보여주면서 설명하세요.
바지 내리세요.
제가 웬만하면 깔끔한 종결을 위해서 인정을 하려고 하는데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의견이 하나도 없어요.
그 이동현 씨 두 명입니까?
저 평행 세계 한 명 더 있습니다.
아, 평행세계 한 명. 그럼 이동현 씨 엉덩이가 네 개입니까? 그렇게 따지면?
이 평행 엉덩이론을 제시합니다.
평행 엉덩이로.
엉덩이는 항상 평행 세계에 하나 더 있기 때문에 항상 두 개입니다.
어, 엉덩이가 따로 움직입니까?
그래서 총 네 개입니다. 엉덩이는.
네 개입니까?
엉덩이가 주도권을 갖고 있는 세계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엉덩이 마음대로.
음,
아시겠어요?
어, 음식은 어떻게 먹습니까?
엉덩이가 해결합니다.
아, 엉덩이로 먹습니까?
엉덩이 탐정입니까?
인앤, 인앤아웃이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음식 어디로 먹습니까?
입으로 먹습니다.
입은 몇 개입니까?
입은 안 합니다.
어디로 배출합니까?
군형으로 배출합니다.
근형은 몇 개입니까?
군형도 하나입니다. 하지만 엉덩이는 두 개.
그래서 엉덩이도, 그래서 엉덩이도 하나인 겁니다. 사이, 사이보그?
그래서 에어팟, 에어팟 왼쪽 오른쪽 갈아 끼듯이 왼쪽 유닛 잃어버렸으면 하나 추가하듯이.
아닙니다. 헤드셋이지 않습니까? 말하자면. 엉덩이는 하기 때문에 딱 하나 띄면 뚝 하고 이렇게 양쪽에 떠주는데 헤드셋 마냥 이렇게 쓱 벗겨주는 거예요.
아하,
헤드셋 한쪽으로 낍니까?
아하. 에어팟입니다. 에어팟.
아니, 헤드셋 한쪽으로 낍니까?
헤드셋 나,
아, 이게 엉덩이 두 짝이 헤드셋 이 양쪽 그거다.
음, 맞습니다.
오호, 괜찮은데?
맞습니다.
<laughs>
인정하십니까, 그럼?
지금 너무 피곤해서 인정하겠습니다. 자, 새벽 다섯 시에 해본 좋습니다.
엉덩이는 하나입니다. 우리도 하나예요.
그렇게 결론 짓겠습니다.
예.
엉덩이가 하나이듯 우리도 하나이다.
우리도 하나다.
아자아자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아자, 아자, 화이팅!
화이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